결혼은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나요? 빨리 여러분들 이거 대답해 주세요. 난 모르겠어. 빨리 결혼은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는지 빨리 알려주십시오. 빨리. 결혼은 이게 뭐 내가 이런 걸 알려줄 정도로 그렇게 내가 인생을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살았던 사람은 아니어서. 방금도 말싸움하고 왔어요. 그래, 뭐 이렇게 맨날 싸우지 뭐. 결혼은 이 사람에게 뭘 해줘도 아깝지 않을 때? 그거는 참 너무 이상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. 내가 안 먹고 이 사람한테 주는 건 안 아까운데 자식한테 자식 줄 거를 주는 건 좀 아까워. <laughs> 약간 애들 주려고 산 초코송이를 먹고 있으면 마음속으로 아, 씨, 애들 주려고 산 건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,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 네, 그렇습니다. 결혼은 그래서 어떤 마음을 꼭 하지, 마음가짐을 꼭 해야 된다 이렇게 너무 깊게 생각하지는 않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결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이 사람이 그 어떤 뭐 크게 하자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그냥 이 사람과의 나의 관계가 좋아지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 정도로, 그리고 포기할 건 포기하자라는 그 마음이 좀 도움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포기할 거를 포기를 안 하고 살면 쉽지 않은 것 같아. 그러니까 그게 참 어렵거든요. 나는 포기했다고 생각했는데 마음 한구석에 포기를 안 한 것들이 있어요. 이제 그런 것들이 나도 모르게 자꾸 상대한테 공격적인 말들을 하게 되지. 그리고 자꾸 나만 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. 근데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죠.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그래. 왜냐면 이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이랑 이 사람의 마음을 다 볼 수가 없으니까. 그걸 알면 뭐, 아, 이 사람도 나름 노력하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고. 그런데 좀 그게 안 되니까. 그리고 또 그 상대를 좀 뭔가 성숙한 하나의 인간으로 보지 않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내가 회사에서 뭐 사내 연애를 해가지고 결혼을 했어요. 회사에서 굉장히 멋진 좋은 사람이에요. 결혼할 때쯤에 뭐 대리님이라고 할까요? 정말 멋진 대리님하고 결혼을 했어. 근데 그 사람이랑 막상 결혼해가지고 살면 그 사람의 어떤 아이 같은 면을 보게 돼요. 찌질한 면, 뭐 아이 같은 면, 그리고 뭔가 허세를 부리기도 하고, 아니면 뭐 감정, 뭐 뻔히 아는데 뭐 어떤 감정을 막 조절 못하면서 그걸 가지고 이제 다른 합리화를 시키면서 공격을 하는 경우도 있고, 사람은 다 그런 바닥이 있죠. 근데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사람의 그런 아이 같은 모습을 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대리님이 또 나를 혼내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상하관계가 아니라 예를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사람 안에도 이런 찌질한 면이 있고 그런 부족한 면이 있고 그런 부족한 면이 저렇게 또 이렇게 어른이니까 성숙한 척 저렇게 나오는 이제 그런 것들을 두루두루 이해하면서 아 그래 그런 면도 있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저 사람은 좀 성공한 카리스마 있는 사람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어떤 환상을 딱 품고 있으면 그런 카리스마 있는 사람의 한마디가 나한테 정말 큰 상처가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사람이 찌질한 아이 같은 면이 나한테 한마디 한 거면 그래 뭐 아유 또 저지랄이네 약간 이러고 만단 말이에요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연애할 때 걔가 맞나 뭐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. 아무튼 그렇죠. 그래서 어쨌건 그 사람 안에는 여러 가지 좋은 면과 단점이 다 공존하고 있는 거다. 그 사람 마음 속에는 이게 어른도 있고 아이도 있다. 그런 걸 이제 기억을 해두시고 결혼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. 뭐 저는 이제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너무 환상을 품지 마라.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막 마음가짐 갖지 말고 그냥 되는 대로 그때그때 열심히 사는 게 최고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실수도 하고 뭐 나도 모르게 찌질한 면 보이고 또 상처도 주고 상처도 받고 하는데 뭐 그러면서 그냥 사는 게 인생이다.
그렇게 그냥 말씀드려주고 싶네요. 네. 너무 대충 말했나요? 아니 근데 진짜야. 어떤 막 거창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결혼하지 않는 게 않아도 돼요. 왜냐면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사는 거 그렇게 막 거창하게 생각하지 않잖아요. 그냥 뭐 열심히 사는 거지 뭐. 그리고 뭐 살다가 뭐 좋은 일을 하고 좋은 사람으로서 살면 좋죠. 막 결혼해라는 아니지. 막 결혼해라까지는 말은 아니고. 그러니까 뭐 살면서 세상에 좋은 영향 미치고 뭐 그래 그 정도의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 수는 있지만 그럼 결혼도 가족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이 정도가 가치가 있는 거지. 그 결혼해서 막 인생에서 철학적인 고민을 막 하고 그 인생에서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의미를 찾고 그게 모르겠어. 내가 공돌이라 이런 생각 안 하나? 아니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막 그런 걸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어떻게 보면 단순하게 그냥 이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다. 그리고 뭐 중간중간 실수도 하겠지만 뭐 그것도 뭐 하나의 삶이지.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걸어가는 게 좋지 않겠나. 그냥 제 생각입니다. 입력과 출력의 마음으로 해라. 나쁘지 않네요. 나쁘지 않아. 내 남편은 유기견이다. <laughs> 나쁘지 않은 생각이죠.